네, 오늘도 활기찬 하루입니다. 자, 오늘 공부하실 내용 들어보도록 할게요. 들으면서 영어 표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월 십이일 화요일, 날씨 추움. 오늘은 남자친구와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가 있다. 옷장을 열고 입을 새 원피스를 골랐다. 거울 앞에서 선크림을 바르고 화장을 했다. 머리는 빗어서 단정하게 묶었다. 너무 설레이는 하루였다.
일월 십이일 화요일 프로젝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uesday, January twelfth. Cold.
자, 오늘 첫 번째 문장인데요. 자, 이 표현 한번 영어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오늘은 남자친구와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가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동적으로 동사부터 좀 생각을 해 두셔야 되는데 거기 보시면 그렇죠. 있다 있죠. 있다. 보통은 있다를 잡는데요. 데이트가 있다 이런 표현들은 좀 관용적으로 쓰는 표현이에요. 그죠? 그래서 하나의 동사군이 있죠. 자, 두 가지 표현 지금 기억을 해 두시죠. 정리해 둡시다. 데이트가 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have a date 많이 쓰는 거죠. 그 다음에 go on a date. 좋습니다. 두 개를 활용하면 되겠고요. 오늘은 어, 두 번째 거를 갖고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on a date. 자, 그러면 남자친구와 새해 첫 데이트가 있다 그랬으니까 남자친구와 내가 이렇게 주어를 한번 잡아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My boyfriend and I. 그쵸? 음, 내가 숨은 주어가 되겠습니다. My boyfriend and I. 한 번 더요. My boyfriend and I. 외국 사람들이 이런 표현 되게 많이 씁니다. 물론 이걸 we라고 우리가 바꿨을 수도 있는데요. 그냥 그 일기 첫 줄에 we라고 쓰면 누군지 모르잖아. 그래서 어, 보통 상대를 표현할 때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는데 I and my boyfriend라고는 잘 안 해요. 항상 and I 이렇게 뒤로 뺍니다. 나를. 예, 그런 것 참고로 좀 알아두세요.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My boyfriend and I. 발음 한번 해볼까요? My boyfriend and I. 한 번 더. My boyfriend and I. 좋습니다. 남자친구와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데이트가 있다. 과거형이니까요. Go on a date. 과거형으로 하면 went on a date. Went on a date. 됐죠? 내 남자친구와 내가 데이트가 있어. 해봅시다. My boyfriend and I went on a date. My boyfriend and I went on a date. 잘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가 이렇게 지금 어, 좀 더 길게 썼죠. 자, a date가요. Go on a date, a date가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라는 표현으로 바꿔줘야 되겠어요. 자, 액세서리처럼 좀 길게 표현을 해줬는데 이런 표현은 우리가 어, 배우면 되죠, 뭐 그죠?
지금 거기 보시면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라고 나와 있죠? 어, 그렇게 새해 연도가 나오면요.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표현한다고? 그렇죠. 되도록이면은 뒤로 빼는 걸 좋아한다 그랬습니다. Of the year, of the new year 이렇게 바꿔준다 그랬습니다. 안 그러면 우리의 our 새해 New Year's first 첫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해져요. 그래서 of the year, of the new year 이렇게 뒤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 남은 건 뭐예요? 우리의 첫 데이트, our first date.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세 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좋습니다. 한 번 더요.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이걸 반복하는 이유는요. 이 단어가 중요해서 반복하는 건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들이 자꾸 이렇게 워밍업을 해 두셔야지 평소에 자동적으로 다른 표현도 좀 될 거야. 그래서 문장 나올 때마다 자꾸 열심히 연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자친구와 내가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가 있다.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남자친구와 내가 데이트가 있다만 해볼게요. 해봅시다. 잘했어요. My boyfriend and I went on a date. 한 번 더요. My boyfriend and I went on a date. 어렵지 않죠? 기초 영어입니다. 자, 그러면 a date를요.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이걸로 바꿔줄게요. 한 번 더 해볼게요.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좋습니다. 한 번 더요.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자, 그럼 문장 만들어 볼게요. 남자친구와 나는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가 있다. 해봅시다. 그렇죠. My boyfriend and I went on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잘했어요. 잘했어요. 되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꾸 부딪혀 봐야 돼. 한 번 더 해볼게요. 남자친구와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가 있다. My boyfriend and I went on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잘했습니다. 거기 앞에 또 액세서리 붙었죠. 오늘은 이런 건 나중에 붙여주는 겁니다. 그냥 today 이렇게 앞에만 붙여주면 되겠죠. 전체 완성해 보도록 합시다. Today, my boyfriend and I went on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첫 번째 문장 완성. 좋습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Today, my boyfriend and I went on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Today, my boyfriend and I went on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두 번째 문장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죠? 옷장을 열고 입을 새 원피스를 골랐대요. 그러면 열었다, 골랐다, 그렇죠? Opened. 골랐다 그러면 pick out을 사용해 주세요. 과거니까요. Picked ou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I opened and I picked out. 되셨죠? 옷장을 열고 입을 새 원피스를 골랐다. 자, 해볼게요. 열었고 골랐다. 그렇죠. I opened and I picked out. 좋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액세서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첫 번째 문장, 옷장을 열었다. 옷장은 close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나는 내 옷장을 열었다 해봅시다. I opened my closet. 좋습니다. 한 번 더요. I opened my closet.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새 원피스를 골랐다 해볼게요. 골랐다. I picked out. 새 원피스. 여긴 그냥 a new dress 이렇게 할게요. I picked out a new dress. 어렵지 않아요? 한 번 더. I picked out a new dress. 한 번 더요. I picked out a new dress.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새 원피스는 원피스인데 뭐예요? 입을 새 원피스죠? 그럼 이불 같은 게 우리가 사실 그 눈에 이렇게 거슬려요. 그죠? 이런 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동사 입다에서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약간 애매모호한 그런 표현들은 뭐로 표현하라고? 투부정사 취급을 해주면 쉽습니다. 입을 그러면요. 입다 wear. 그래서 입을 그러면 투부정사로 to wear. To wear. 자, 그러면 투부정사는 어떻게 쓰면 돼요? 입을 새 원피스. A new dress to wear. 뒤에서 꾸며주죠. 모르셨던 분들은 알아두세요. A new dress to wear. 입을 새 원피스라는 뜻입니다. 입을 새 원피스를 골랐다 한번 해볼게요. 자, 나는 골랐다. I picked out. 나는 새 원피스를 골랐다. I picked out a new dress. 나는 입을 새 원피스를 골랐다. I picked out a new dress to wear. 잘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전체 문장 해볼게요. 자, 이건 하는 거야. 제가 안 도와드립니다. 해봅시다. 나 옷장을 열고 입을 새 원피스를 골랐다. 해봅시다. 좋습니다. I opened my closet and picked out a new dress to wear. 마찬가지로요. 원래 문장은 I opened my closet and I picked out인데요. 나는 그리고 나는 이렇게 중복되는 거 싫어한다 그랬죠. 그래서 뒤에 I는 빼도 상관이 없습니다. I opened my closet and picked out a new dress to wear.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I opened my closet and picked out a new dress to wear.
I opened my closet and picked out a new dress to wear.
세 번째 문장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여러분들 이거 할 수 있겠죠, 영어로. 거울 앞에서 선크림을 바르고 화장을 했다. 바르고 and 뭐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거울 앞에서 일단 떼세요. 액세서리야. 떼고 발랐다. 배웠어요. 몸에 바르는 거 다 put on을 쓴다고 했습니다. 화장을 했다. 이럴 때 했다. 화장도 몸에 바르는 거니까 put on을 쓴다고 했습니다. 선크림은 영어로 그렇죠. 이건 상식입니다. 알아두세요. sunscreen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선크림을 바르다 그러면요. Put on sunscreen. Put on sunscreen. 어렵지 않죠? 그럼 여기 주어가 있어야 됩니다. 누가 바르는 거예요? 내가 바르는 거잖아. 나 선크림 바른다 해봅시다. 그렇죠. I put on sunscreen. 나 선크림을 발랐다. 여기는 과거니까 과거도 put on입니다. I put on sunscreen. I put on sunscreen. 나 화장을 했다. I put on makeup. I put on makeup. 좋습니다. 선크림을 바르고 화장을 했다 해봅시다. 그렇죠. 어렵지 않죠? I put on sunscreen and I put on makeup. 자, 그러면 벌써 여러분들 이제는 알겠죠? 뭐가 거슬려요? 그렇죠. 뒤에 문장에 I가 거슬리죠? 반복됐잖아. 빼줘도 되겠지. 다시 한번 깔끔하게 합시다. 선크림 바르고 화장을 했어. 해봅시다. 그렇죠. I put on sunscreen and makeup. 이렇게 되는 거예요. Sunscreen and makeup. 선크림과 화장 A and B 이렇게 되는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도 기억을 좀 해둡시다. 자, 그러면 완벽하게 한번 해볼게요. 액세서리 하나 남았어요. 거울 앞에서 이런 건 자동적으로 나와야 되겠죠? 그렇죠. In front of the mirror. In front of the mirror. In front of the mirror. 자, 그럼 해볼게요. 거울 앞에서 선크림을 바르고 화장을 했어. 그렇죠. In front of the mirror, I put on sunscreen and makeup. 잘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In front of the mirror, I put on sunscreen and makeup. In front of the mirror, I put on sunscreen and makeup.
네, 오늘은 상당히 간단한 문장들이네요. 자, 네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는 빗어서 단정하게 묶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주어는 당연히 나는이 되겠고요. 머리 빗다 표현 알아야 되겠죠? 묶었다, 머리 묶었다. 이 표현도 알아야 되겠죠? 자, 머리 빗다 그러면 brush my hair 알아두시죠? Brush my hair, brush my hair. 머리를 묶다 그러면요, tie my hair, Tie my hair. 보통 머리를 뒤로 묶다 그러면요, tie my hair back 뭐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데 다양하게 있습니다. 표현들이. 어, 좀 꽉 묶었다. 이걸 약간 좀 강조해 주려면 우리가 동사를 강조해 주려면 보통 동사 뒤에 up을 붙여주죠. 위로라는 뜻인데 그 뜻이 아니라 그냥 up을 써주면 동사를 강조해 주는 표현이다라고 우리가 기초영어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tie up my hair 그러면요, 머리를 꽉 묶었다. 이런 의미예요. Tie up my hair. 자, 그럼 해볼게요. 나 머리 빗어서 묶었어. 해봅시다. 그렇죠. My hair, my hair 이게 나와야 되겠죠. I brushed my hair and tied up my hair. I는 생략한 겁니다. 한 번 더요. I brushed my hair and tied up my hair. 근데 보니까 my hair, my hair 중복이 되죠. 이런 거 싫어한다 그랬죠. 그래서 뒤에 표현을 it로 바꿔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I brushed my hair and tied up it라고 쓰는데 오늘 이게 상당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Tie up my hair 이건 상관없는데요. My hair 이게 중복이 돼서 it로 바꿨어요. 보통 바꾸죠. 대명사로. 그럴 경우는요, tie up it 이렇게 표현 안 합니다. 발음 좀 이상하죠? 어색하기 때문에 tied up it 이렇게 표현 안 하고요. It처럼 이런 대명사가 오면요, tie it up 이렇게 tie와 up 사이에 집어넣어 줍니다. 예, 요거를 조금 알아두세요. 오늘 요게 조금 키포인트 알아둡시다. 알겠죠? 그래서 원래 표현은요, 나 머리 빗어서 묶었어 이렇게 표현하려고 그러면 I brushed my hair and tied it up 이렇게 해야 돼요. Tied up it 이렇게 안 합니다. 힘들잖아 발음이. 알겠어요? 어, I brushed my hair and tied it up 이렇게 쓴다는 거 좀 기억을 해둡시다. 입으로 익혀놓으세요. 한번 해봅시다. I brushed my hair and tied it up. 한 번 더. I brushed my hair and tied it up. 네, 그 다음에 보니까 거기 단정하게 묶었다. 단정하게 이런 액세서리가 붙었죠. 네, 단정하게 우리가 neatly라고 표현을 해줍니다. 보통 이제 발음상으로 neatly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죠. 그것까지 붙여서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는 빗어서 단정하게 묶었다 해볼게요. I brushed my hair and tied it up neatly. 좋습니다. 잘했고요. 자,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I brushed my hair and tied it up neatly.
I brushed my hair and tied it up neatly.
자, 마지막 표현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화상에서 이런 거 많이 쓰죠. 야, 오늘 너무 설레는 하루였어. 이런 거 많이 쓰죠. 그죠? 자, 이런 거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런 게 사실 더 어려워, 여러분들이. 동사는요, 하루였다. 뭐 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 문장은 하나니까 하루였다. 그러면 말 그대로 표현하면요, 하루였다. It was a day. 그냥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주어는 그냥 가주어를 쓰면 돼요. It. 그죠? It was a day. It was a day. 예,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고요. 너무 설레는, 너무 설레는 이런 거가 좀 여러분들이 어, 표현하기가 어렵죠. 설레임이라는 단어가 영어에 따로 뭐 있지는 않고요. 그 상황에 맞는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선 지금 데이트로 인해서 어떻게 된 거예요? 뭐 데이트를 하거나 굉장히 좋은 시간을 가지고 우리가 exciting 해졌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excitement 혹은 exciting 이런 표현을 갖고 표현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걸 좀 기억을 해두세요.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너무 설렜다라는 뜻이 너무 excitement가 꽉 찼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filled with 요걸 하나 알아두시죠. Filled with excitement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너무 흥분으로 가득 찬, 직역을 하면 다시 말하면 너무 설레었던 뭐 요런 의미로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Filled with excitement. Filled with excitement. Filled with를 갖고 다양한 표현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너무 열의에 찬, 어떻게 쓰면 돼요? 너무 열정적인, 너무 열성적인. Filled with passion. Filled with passion. 어렵지 않죠? 그죠? 너무 화가 난, 너무 막 화가 가득 찬. Filled with anger. Filled with anger. 너무 사랑스러운, 너무 사랑에 가득 찬. 그렇죠. Filled with love. Filled with love. 너무 패기에 찬, 너무 패기에 찬, 야심만만한. Filled with ambition. Filled with 그 표현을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문장에 연결하면 되느냐? 어, 표현하고자 하는 명사 뒤에 쓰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 너무 설레는 하루였다. It was a day filled with excitemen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의미 알겠죠? It was a day filled with excitement. 자, 한 번만 따라해 볼게요. 너무 설레는 하루였어. It was a day filled with excitement. 네, 이런 표현들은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통해서 외워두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It was a day filled with excitement.
It was a day filled with excitement.
네, 오늘 다섯 개 문장 배웠습니다. 꼭 외워두세요. 알겠죠? 다음으로 미루지 마시고 오늘 꼭 다섯 개 문장 본인 것으로 만들고 미션 쓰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월 십이일 화요일, 날씨 추움. 오늘은 남자친구와 우리의 새해 첫 데이트가 있다. 옷장을 열고 입을 새 원피스를 골랐다. 거울 앞에서 선크림을 바르고 화장을 했다. 머리는 빗어서 단정하게 묶었다. 너무 설레이는 하루였다.
Tuesday, January twelfth. Cold. Today, my boyfriend and I went on our first date of the new year. I opened my closet and picked out a new dress to wear. In front of the mirror, I put on sunscreen and makeup. I brushed my hair and tied it up neatly. It was a day filled with excitement.